요한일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우리 마음에 모시는 순간 죽었던 영은 살아납니다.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순식간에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지요. 그러나 영은 거듭났지만 옛사람으로 사는 혼과 육은 마귀의 영향을 받고 삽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마귀의 일을 멸해주기 위해서 우리 마음의 안으로 오셨고 지금도 운행하고 계십니다. 이때 나를 부인하는 십자가 지고 말씀 앞에서 믿음의 반응을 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마귀를 멸하실 수 있도록 돕는 길은 오직 믿음으로 나를 부인하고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겨 드리는 것입니다. 마귀가 나타나는 증상은 아주 다양하고 많은데요. 악한 영들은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먼저 마음속에 부정적이고 나쁜 생각을 넣어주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서운함입니다. 서운한 마음이 들 때 즉시 주님께 아뢰고 풀어버리지 않으면 그것이 점점 자라서 미움이 되고 나중에는 증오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서운한 생각이 들어오는 즉시 깨닫고 내려놓기 때문에 마귀에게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이 믿음 안에서 깨어있지 않을 경우에는 마귀가 서운한 마음을 주는 생각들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어둠의 영은 서운한 마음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하나님 관계, 사람 사이에서 이 관계를 깨뜨리기 위해서 이간질을 시킵니다. 이런 때도 깨어있는 영은 마귀를 대적하지만 잠자는 영은 깨닫지 못하고 그냥 어둠에 끌려 다니게 되지요. 악한 영에 지배받아 서운하고 안 좋은 감정을 품고 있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어떻습니까? 어색하고 불편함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영은 평안함을 느끼게 해준다면 악령은 어색하고 불편한 그런 느낌을 준다는 것이죠. 이런 그 영의 느낌을 통해서도 주의 영인지 악한 영이 역사하는지를 우리는 분별할 수 있습니다. 깨어 악한 영들이 마음 안으로 들어와서 자리를 잡는 것을 막아야 되는데요. 삶에서 죄에 넘어져도 잠자기 전까지는 말씀의 생수로 보혈로 씻어야지, 내일까지 오래 가게 되면 결국은 이 뿌리를 내리게 된다는 것이죠.
항상 깨어 어둠이 주는 생각과 부정적인 말을 거부하고 즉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날려버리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악한 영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빛의 말씀으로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요. 생각이 깨끗하고 순결하면 마귀가 들어올 수 없어요. 설령 들어온다 하더라도 자기가 견디지 못하고 바로 쫓겨나가게 됩니다. 어두운 인생관, 어두운 신앙관을 가지고 살면 마귀에게 벗어날 수가 없어요. 어두운 생각과 말에는 악한 영이 따라붙는 거예요. 원망하고 두려워하면 악한 영이 역사합니다. 반대로 깨끗하고 아름다운 의식을 가지고 빛 가운데 거하면 주의 천사들이 다가옵니다. 이 마음 안에 말씀의 생수를 채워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면 천사들이 다가와서 호위해 준다는 것이죠. 그러나 마음 안에 세상 정욕의 똥으로 가득 채워서 악취를 풍기면 귀신들이 몰려와 가지고 재앙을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연수보다 어떤 은사 체험을 많이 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진리로 바꾸는 것이에요. 진리를 알지 못한 채 의식과 사고가 이기적이고 어두움의 의식을 가지고 살면 온갖 그 각종 그 고통이나 재앙을 끌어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를 바로 알고 깨닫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요. 보화의 가치를 모르고 무가치한 것에 인생을 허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불쌍한 거예요. 마귀의 성질을 유전받은 모든 인간은 자신을 피해자로 여기고 모든 잘못을 다른 사람들에게 책임 전가하는 나쁜 버릇이 있습니다. 내가 잘못해도 내 탓이 아니야. 저 사람 탓이지. 아담의 근성이죠. 예를 들면 부모에게 사랑한다는 소리 한번 나는 받지 못했고 상처를 너무너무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많이 받고 살았고 나는 배신을 당했다라는 말들을 하죠. 그런데 문제는 자신을 계속 피해자로 여기며 거기서 해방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어요. 나는 죄가 없는데? 나는 언제나 피해자인데? 나는 잘못 없어. 그 사람은 구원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갖 모욕과 수치와 매맞음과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보다 억울한 분은 없습니다. 따지고 누가 예수님 앞에서 억울하다고, 네? 피해자라고 그렇게 한마디 말 꺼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세상에서 그 어떤 사람에게 이해와 위로와 도움을 기대하지 말고 주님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만 참 위로와 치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부모를 만나서 어떤 환경에서 상처와 아픔을 겪으며 불행하게 살았든지 간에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일은 없다는 것이죠. 날아가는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중요한 것은요, 시작과 과정이 비참하고 안 좋아도 결과가 좋으면 가장 축복받은 인생인 거예요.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 천국에 영생하는 복을 받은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상처를 받는 것도 용서받는 것도 우리의 선택인데요. 저주의 말을 들어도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거나 거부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에요. 미움과 폭언을 받아도 그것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는 우리의 선택이라는 것이죠. 상처는 우리 자신이 주는 거예요. 영이 어릴 때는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 앞에 직면했을 때는 모든 것이 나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100% 나의 죄임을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베풀어 주신 속죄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알게 돼요. 십자가에서 죄사함을 받을수록 주님을 사랑하고 속사람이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병원 치유와 많은 약을 먹으면서 힘들게 사는 이유 중 하나가 마음에 분을 품고 낙담하고 한탄하고 두려워하기 때문이에요. 그 틈을 어둠의 영이 들어와서 질병을 주고 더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죄가 있는 곳에는 어둠의 영들이 기생합니다. 마귀는 내 죄를 인정하지 않을 때 노예로 부려먹을 수 있어요. 넘어질 때마다 즉각 내 죄를 인정하고 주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에요.
우리의 마음과 의식을 바꾸고 삶의 목표와 가치관이 바뀌어야 됩니다. 저는 말씀 소리로 회개하는 방법을 통해서 내 모든 죄들을 인정했고요. 다른 모든 사람들을 용서했어요. 그리고 가치관이 바뀌게 되었고 주님만 마음에 품고 주님만 바라다보게 되었습니다. 말씀 소리로 죄를 자백할 때에 회개 당하는 은혜를 받았고요. 점점 마음의 생각과 의식이 바뀌어져 가는 것을 경험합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세상의 것들을 마음에 심어주지요. 우리도 깨어서 마귀가 심어놓은 악한 씨앗을 제거하는 회개하고 말씀을 마음에 심어야 됩니다. 마음의 땅에 이 말씀으로 가득 채워나갈 때 마귀가 더 이상 들어와서 역사할 수 없지요. 우리는 주님의 길을 선택해야 되는데 많은 우리가 선택할 일들이 있지만 주님의 가신 그 길을 선택해야 돼요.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기쁘게 십자가를 지고 수많은 조롱과 핍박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하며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길을, 주님의 가신 그 길을, 모범을 보여주신 그 길을 우리는 따라가야 합니다. 세상과 구별되고 거룩하게 사는 십자가의 길이 험난하고 고통스러운 길일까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신 좁은 문, 좁은 길은 육은 좀 불편해도 이 영혼은요, 참만족과 기쁨과 평안이 있어요. 이 길에만 빛이 있고 또 마귀가 감히 이 길로 걸어갈 때는 미혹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생명을 얻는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멸망으로 가는 넓은 문 넓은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